사회문화예술 통틀어서 정말 거장들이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축사를 하게 되는 거죠? 또 계십니까? 네. 저는 지금 타계하셨지만요, 미국에서 태권도로 아주 유명하시고 <clears throat> 미국의 정계의 국회 상원 하원 의원들을 많이 지도해 주시면서 국위 선양을 떨치신 이준구 선생님을 기억하실 겁니다. 준 리로 통하시죠. 평소에 5년 전에 제가 이제 버지니아에 가서 그 일장을 치고 왔습니다만은 이준구 선생님 평소에 누굴 제일 존경하고 좋아하셨냐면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신 강석진 선배님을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이준구 총재님도 문화예술 태권도 할 것 없이 각 분야를 그렇게 예술을 좋아하셨어요. 피아노 하모니카도 잘 치시고. 두 분이 얼마나 친하게 지내셨는지 오늘 그 생각도 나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축사할까요? 축시를 잠깐 하겠습니다. 1929년도 그때 일제강점기죠. 그때 인도의 시성 타고르 선생님께서 일본에 들리셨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나라의 동아일보 기자님이 한국이 이렇게 암울하고 일제강점기에 아주 힘들 때인데 우리 한국에도 좀 오셔서 힘 있는 말씀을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시성 타고르 선생께서 내가 선약이 있어서 그건 가볼 수는 없더라도 한국민들을 위해서 시를 한 수 써주셨죠. 그게 바로 지금 그 유명한 동방의 등불이라는 건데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일찍이 아시아 황금 시기에 빛나던 등불의 하나였던 코리아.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 이 대목에서 그 동방의 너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 했던 것이, 글쎄 저는 지금 너는 동방, 이 강석진 회장님을 지칭하셔서 그때 지어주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아, 그건 맞습니다. 타고르 선생께서 벌써 먼 훗날 90년 후를 내다보시고 강석진 우리 그 선생님의 혼불, 이걸 미리 읽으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음에는 두려움이 없고 머리는 높이 쳐들던 곳, 지식은 자유스럽고 좁다란 담도로 세계가 조각조각 갈라지지 않는 곳, 진실의 깊은 속에서 말씀이 솟아나오는 곳, 끊임없는 노력이 완성을 향하여 팔을 벌리는 곳, 지성의 맑은 흐름이 굳어진 습관의 모래벌판에 길 잃지 않는 곳, 무한히 퍼져나오는 생각과 행동으로 우리들의 마음이 인도되는 곳, 그러한 자유의 세계에서 마음껏 문화예술 활동을 마음껏 펼치시고 아주 건강하시게 더욱 발전하시는 우리 강석진 선배님을 위하여 축하합니다.